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남가좌동에 살고 있는 36살 여자입니다. 즐겨 듣는 채널에 제 사연을 드디어 적어보는 날이 다 찾아오네요. 저는 뉴타운으로 재개발이 된 지역의 아파트에 들어와 살고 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젊으실 적 쭉 살아오던 낡은 동네였는데 지금은 다 재개발이 되어 아파트만 들어서 있는 높다랗고 도시적인 동네이죠. 저는 재개발 덕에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시부모님 덕을 보면서 남편이랑 결혼하자마자 함께 합가를 해서 살고 있었어요. 방 3개의 평범하디 평범한 30평대의 아파트였는데 제가 낳은 아이 둘까지 합해서 총 6명의 식구들이 거주를 하며 살았습니다. 그 바람에 시아버지께서는 이게 좋은 줄을 모르겠다며 상의 끝에 도련님네 집에 들어가 살기 시작하셨고, 그래서 시어머니랑 다섯이서 산 것이 벌써 3년 정도 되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맞춰진 시간 동안 출퇴근하는 직장으로 일을 하러 다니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그 일을 그만두었어요. 너무 뻔한 레파토리이긴 하지만 가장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이유 때문이었죠. 육아 말입니다. 아이들을 가졌을 때만 해도 시부모님이 옆에 계셨기 때문에 아이를 돌봐줄 어른이 계시다는 사실만으로 위안이 되었답니다. 하지만 막상 아이를 낳고 나니 육아는 저 혼자만의 일이더라고요. 남편은 바쁘다고 육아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지를 못했고 시부모님은 나이가 드셔 몸이 힘들다는 이유로 또 육아를 돕지 않으셨어요. 어쩔 때 내 아이를 예뻐라 하는 건가 싶은 의구심이 들 정도로 아이들에게 그리 살갑게 굴어주질 않으셨답니다. 그러니 제가 만약 남한테 손 놓고 아이들을 맡기로 하느니 차라리 내가 직접 일을 그만두고 육아에 뛰어드는 게 낫겠다 싶었던 거죠. 그렇게 한번 직장을 그만두고 나니 둘째 아이를 낳은 이유 때문이라도 복직을 하기가 쉽지 못했고요. 처음 여섯이서 살 적에는 정말 치열하게도 집안일을 했었답니다. 지금에 와서는 어떻게 버텨서 지금껏 살고 있나 싶을 정도로 말도 못할 집안일을 혼자 떠맡아 했어요. 결혼하면 집안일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아이를 낳는다면 육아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쯤은 저도 잘 알고 있었는데요. 저의 결혼 생활은 남들이 겪은 것에 몇 배 이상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웠답니다. 그런 와중에 시부모님까지 모시고 살았으니 두말하면 입이 아플 정도였죠. 일단 남편은 일이 정말 바빠서 집에만 오면 애들을 보다가도 스르르 잠이 들 정도로 피곤해하곤 했어요. 그러니 시부모님께서는 힘들게 일을 하는 남편의 뒷바라지 그리고 내조를 누구보다 잘 해내야 한다는 말씀을 강요 비슷하게 하곤 하셨답니다. 저도 직장을 다닐 적에는 저 또한 힘들어서 퇴근을 하면 녹초가 되곤 했는데요.
그런 표정조차도 짓고 있지를 말라며 억지로 웃기를 강요하더라고요. 웃어야 남편이 집에 들어왔을 때 조금이라도 기운을 차리고 또 복을 받는다고 말이죠. 그래서 웃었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내 몸이 아닌 남편의 몸을 생각하면서 남편 기운을 차리게 하려고 억지로 웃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어머님은 무리할 정도로 저에게 퇴근 시간을 일찍 당길 것을 요구하시더라고요. 보통의 퇴근 시간으로는 남편이랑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어쩔 땐 비슷하다며 그 꼴은 죽어도 못 보겠다 하셨답니다. 아내가 먼저 집에 들어와 따신 고기나 반찬 같은 걸 최소한 미리 만들어놔야 하지 않겠냐고 하시면서 말이죠. 그러니 어쩌겠어요? 당연히 그런 요구를 회사에 하면 안 된다는 걸 잘 알았기에 최대한 퇴근을 빨리 해서 집에 가려고 미친 듯이 일을 했어요. 무조건 퇴근 시간 전에 일을 끝내려고 했고 5분이라도 늦게 퇴근하면 회사 건물 밖에서부터 지하철역 안까지 그리고 역에서 내려 집으로 내려가는 그 길에서 미친 듯이 뛰면서 이동을 했습니다. 도둑질이라도 해서 도망치고 있는 도둑놈 마냥 말이에요. 그 짓을 하다가 임신을 하니 그나마 저를 놔주긴 하더라고요. 평상시에는 헐떡이며 집에 들어오는 저를 향해 조금 더 일찍 오도록 해보라며 더한 잔소리를 하곤 했는데 임신을 하니 애 떨어진다며 뛰지 말라 다독여 주셨었죠. 그걸 보며 아이를 낳음으로써 뭔가 관계의 개선이 될 여지가 보이겠다 싶었답니다. 근데 아이를 낳고부터 본격적인 지옥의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어요. 일을 그만두지 말고 끝까지 뻔뻔스레 일을 핑계 삼아서라도 집 밖으로 도피를 했어야 했는데 제가 미처 그런 잔머리를 굴리지 못했던 겁니다. 일을 그만두니 시어머니는 본격적으로 저를 옆에 끼고 살려 하기 시작하셨어요. 마치 자신의 배에서 낳은 자식을 보는 듯이 시어머니는 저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셨답니다. 다만 그 눈이 친엄마의 눈이 아니라 매서운 새엄마의 눈마냥 날카롭고 쌀벌했죠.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저를 찾으셨어요. 아직 아이들이 어려서 둘 다 같은 방에 지내고 있고 저희 부부가 방 하나 그리고 시부모님이 가장 작은 방 하나를 차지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하필 저희 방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바람에 문을 닫더라도 가끔씩 그 안에서 주고받는 목소리가 들리곤 했습니다. 시아버지가 함께 사실 적에는 그래도 시어머니가 직접 시아버지를 챙긴다면서 먼저 부엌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같이 TV를 보고 계시기도 했죠. 물론 자잘한 심부름이나 간식거리, 병원 가는 것부터 집 앞 산책을 가는 것까지의 모든 일들은 다 저를 불러 저하고 해결을 하게 하셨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시아버지가 도련님네 집으로 이사를 나가시고 나서부터는 너무하다시피 저를 찾으시더라고요. 하필 코로나 때문에 집안에 온 식구들이 붙어있어야만 하는 시기였는데 그때부터 시어머니의 지독한 관심이 시작된 겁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방문에다가 얼굴을 들이밀다시피 하며 제 이름을 외치셨어요. 어쩌다 남편이 먼저 일어나서 출근 준비라도 하고 있으면 대역죄를 지은 것 마냥 베개를 흔들고 저를 깨우셨답니다. 일어나서 남편 출근 준비를 도우라고 말이에요. 정작 남편은 도움이 필요 없다며 더 자게 내버려두라 거절을 했으나 시어머니는 그게 성에 안 찬다며 저를 도란스레 깨웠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조금이라도 피곤한 눈치를 보이면 다시 세수를 하고 오라며 눈초리를 주고 물 한 잔 마시며 여유를 부리겠다는 걸 못 봐주겠다며 등짝을 밀기도 하셨죠. 빨리 잠에서 깨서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라는 소리였답니다. 하여간 저를 가만히 내버려두는 것에 이골이라도 난 사람인 것 같았어요. 그러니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들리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듣기 싫다 못해 거북스러워 저도 모르게 귀를 막기 시작했고 굳이 아침부터 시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싶지 않아서 일부러 먼저 일찍 일어나 집 밖을 나가는 기이한 상황까지 벌어졌답니다. 절대 아침형 인간이 아니던 저였는데 시어머니 때문에 억지로라도 일찍 일어나 억지로 산책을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라도 차분하게 혼자서 조용히 아침을 맞이하니 한결 하루가 더 기분이 좋게 시작은 되더라고요. 물론 어머님 얼굴을 다시 보며 기분이 상하는 건 똑같았지만 저만의 해결책 중 하나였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해결책 말이에요. 말 못할 일들이 참 많았어요. 내가 이런 취급까지 당해야 하나 싶을 만큼 하찮은 일들까지 저에게 시켜가며 시집살이를 시키던 시어머니의 모습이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아침마다 저를 깨우는 그 못되어 먹은 목소리도 그렇고 잠에서 덜 깬 며느리의 등짝을 인정사정없이 패대기 치는 그 손짓까지 시어머니에 대해서 꼬집어 욕을 해보자면 욕할 거리들이 쉴 새 없이 나올 지경이었어요. 그래도 참았습니다. 바보가 아니지만 참았어요. 왜냐고요? 시어머니가 아무리 싫고 미웠어도 우리 부부 그리고 내 아이들에게 살 공간을 마련해 주신 분이셨으니까요. 절대로 우리 능력으로는 서울의 아파트를 살 능력도 없었고 기회도 없었을 텐데 시부모님 덕분에 장남이라는 이유만으로 서울 아파트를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에 합당할 만큼 시어머니를 대해드려야 한다는 생각이 우선이었어요. 그래서 당장 차오르는 화는 매번 눌러 참아가며 버텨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도가 지나치다 싶은 게 최근 몇 달 동안은 정말 미치도록 힘들었어요. 갑자기 시어머니의 식욕이 엄청 타오르기 시작하신 거예요. 평상시에는 잘 드시지 않던 갈비찜이라든지 육개장이라든지 감자탕 등등 얼큰하고 한국적인 음식들을 너무나 빈번하게 찾는 겁니다. 그 와중에는 코로나 때문에 외식은 절대 못한다면서 저에게 식당에서 파는 듯한 맛의 음식들을 만들어 달라고 집요하게 요구를 해오셨죠. 그러니 어째요. 외식도 못하겠다고 하고 그런 와중에 식당이랑 똑같은 맛과 비주얼의 음식을 해달라고 하니 제가 해드리는 수밖에요. 그래서 그렇게 시작된 저만의 요리 대첩이 그 막을 열었답니다. 짧은 사이에 별별 것들을 다 해드렸어요. 당연히 여름철이니 냉면에다가 콩국수, 메밀국수, 급기야 메밀묵까지 만들어서 묵맛국수까지 만들어다 드렸고요. 빈대떡이 먹고 싶은데 밖에서 사 먹는 건 불안해서 안 되겠다며 저한테 그걸 집안에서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인터넷을 보고는 그날 하루 종일 부엌에 서서 빈대떡도 만들어 드렸어요. 부엌에서 나가려고 하니 갑자기 애들 때문에 또 간식을 만들고 또 정신 차려서 나가려 하니 남편이 퇴근해서 또 저녁을 만들고 하여간 하루 종일 부엌에서 버티는 날들이 갈수록 빈번해져 갔습니다. 중간중간 쉬는 시간도 물론 있었으나 빨래며 청소기며 밀린 집안 청소를 하고 나면 저 혼자 조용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은 절대적으로 부족했답니다. 엄청난 강도의 노동과도 다름이 없었죠. 그런데 2주 전 시어머니가 이번에는 곰국을 끓여달라더군요. 3일 내내 푹 고아낸 곰국을 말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길게 줄까지 서서 먹는 곰국 맛집은 최소 3회 정도는 푹 국을 끓여내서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어디서 들으신 건지 저한테 직접 해주면서 그렇게 똑같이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데 순간 저도 모르게 제 손이 제 뒷목으로 향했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충격을 받으면 뒷목을 잡고 쓰러지는 거구나 싶더군요. 핏줄이 곤두서며 뒷목이 확 땡기는데 내가 이렇게 죽는 건가 싶은 아찔함까지 느껴졌어요. 겨우 진정을 하고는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오래도록은 가정 안에서 끓여내지를 못한다고 말이죠. 차라리 그럴 거면 내가 나가서 맛집 곰국을 포장해 오겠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어머님의 주장은 한결 같았습니다. 밖에서 사 먹는 건 아직 안전하지 않은데 자신을 코로나에 걸리게 하고 싶어서 일부러 그러는 거냐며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더라고요. 기껏 생각해서 맛집까지 찾아가 포장을 해오겠다는 며느리를 나쁜 사람으로 몰았답니다. 결국 저는 이런 사람하고의 대화가 더는 무의미하다는 생각에 알겠다고 했답니다. 집에서 직접 같은 맛을 낼 자신은 없으니 어떻게 해서든 비슷한 맛을 내드리겠다고 했죠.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또 해달라고 하지나 말라고, 또 그렇게 며칠 고아서 곰국을 만들어낼 자신이 없으니 혹시라도 옆에서 보고 불안하다 싶으면 직접 도와주기라도 하시라며 말도 했고요. 그렇게 저는 결혼 생활 중 처음으로 곰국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간에는 손도 많이 가고 오래도록 끓여야 하는 게 번거롭고 힘들어서 절대로 해보겠다는 생각을 못하고 있던 요리였는데요. 시어머니가 해달라고 노래를 부르고 요구를 해오니 일단 시작은 했어요. 미리 정육점에 연락까지 해서는 최대한 집안에서 해야 할 고기 손질까지 죄다 맞춰달라고 했고요. 그렇게 가져온 고기를 그냥 넣고 끓여냈습니다. 큰 냄비 안에 넣어서 보글보글 끓기 시작한 지 5시간, 잠시 집안일을 하다가 아이들이랑 TV 앞에 앉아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니가 "야, 넌 뭐해?" 라며 호통을 치셨어요. 너무 깜짝 놀라서 부엌부터 쳐다봤습니다. 혹여나 고기 끓다가 제가 미처 못 본 사이에 냄비 밖으로 넘치기라도 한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부엌에서는 아무런 이상함이 없었어요. 국은 멀쩡히 잘 끓고 있었고 다만 시어머니가 놀고 있는 제 꼴을 더 보지 못하고선 소리를 치셨던 겁니다. 부엌으로 들어가 국 끓는 걸 보고만 있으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전 몇 시간을 이미 부엌 안에서 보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부엌으로 들어갔어요. 끓기만 하는 걸 내버려 두기만 해도 되는 음식인데 시어머니가 하도 옆에 서 있으라고 성화를 부리셔서 옆에 가 섰습니다. 그리고는 국냄비를 번갈아 확인을 하며 반찬도 만들고 저녁도 미리 차리고 애들 간식에 시어머니 간식까지 해가면서 억지로 일을 만들어 부엌 안에 있었어요. 물론 어머님이 안 보는 사이에는 집안 청소도 하고 애들 숙제도 봐줘가면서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는 저녁을 먹고 잠을 잘 시간이 되어도 저는 눈을 감지 못했습니다. 왜냐고요? 어머님이 저를 부엌으로 부르셨거든요. 씻고 자려고 눕는 저한테 "저 국을 그냥 저렇게 놔두고 잔다고? 몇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서 저거 확인해야 하는 건 알지?" 라고 하면서 방문을 스르륵 열고는 말씀을 하는데 공포영화에 나오는 강씨인 줄 알았습니다. 시어머니 방에서 흘러나오는 불빛이 시어머니의 시커먼 몸뚱아리를 감싸며 보이는데 침대에 누워있다가 반자동으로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와 동시에 몇 번씩 부엌에 가는지 확인하겠다며 제 방으로 들어오려 하던 시어머니 때문에 저는 정말로 잠을 자지 못한 채 계속해서 잠에서 깨며 부엌에 가 끓고 있는 국을 확인해야 했답니다. 이건 정말 사소하는 생고생과도 다름이 없었답니다. 죽 써서 개준다는 게 이런 건가 싶었죠. 국굴을 시어머니께 드릴 저에게 딱 들어맞는 속담이었네요. 그러다 무려 무려 27시간이 넘는 곰국 끓이기 대장전을 향해 가고 있던 중 미친 듯이 잠이 쏟아지더라고요.
남편이 막 출근하고 난 후였는데 밤새도록 국 때문에 잠을 자지 못했던 탓에 눈이 자꾸만 감겼습니다. 그래서 결국 커피 한 잔을 하게 되었어요. 집에 있는 믹스커피를 가져다가 타먹은 겁니다. 맘 같아서는 카페고 믹스커피고 뭐고 그냥 잠만 자고 싶었어요. 졸려 죽겠었으니까요. 하지만 곧 아이들이 일어날 시간이었고 그래서 버텨야겠다는 생각에 믹스커피를 꺼내 타마셨습니다. 참고로 그 믹스커피는 저희 시어머니가 사놓으신 커피였어요. 시어머니가 믹스커피를 무지하게 정말 미치도록 좋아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타먹고 그게 다 떨어지면 자기 용돈을 털어다가 직접 사놓기까지 하셨습니다. 참고로 저랑 남편은 믹스커피가 너무 달다며 절대로 마시지 않는 편이었고 그래서 집안에서는 그걸 마시는 게 어머님이 유일무이했어요. 그런데 그런 커피를 제가 너무 힘들고 졸렸던 나머지 별 생각도 못하고 타마셨던 겁니다. 근데요, 정말 두 입 정도 커피를 마셨을라나 갑자기 뒤에서 저를 부르는 호칭 하나도 없이 손이 날라왔어요. 그것도 저를 아주 살짝 스치기만 하더니 그 손의 끝은 제가 믹스커피를 탄 커피잔에 향했죠. 아이들이 사용하는 플라스틱 컵이었어요. 떨어져도 깨지지 않는 컵 말이죠. 근데 글쎄 뒤에서 시어머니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 저를 보고서는 뭐해서 화가 나신 건지 바로 손을 날리고는 제 등을 슬쩍 치며 컵을 떨어뜨리신 겁니다. 마시고 있는 커피를 더는 마시지 말란 뜻으로 화가 나서 치신 것이었어요. 그 바람에 컵은 식탁 아래로 뒹굴어 버리듯이 떨어져 버렸답니다. 난리도 아니었어요. 새벽에 가뜩이나 피곤해 죽겠는데 뒤에서 나타난 시모는 갓 타먹으려던 커피를 바닥으로 내팽개 버리고 저는 저대로 어안이 벙벙해 숨도 못 쉬겠고 어머님은 끝내 잘못한 게 없다 싶은 건지 미안하다 사과 한 번 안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안 치우고 뭐해? 계속 그렇게 굶떠 있을 거야? 라고요. 그래서 저는 영문도 모르지 시어머니께 그런 모진 취급을 당하고 걸레부터 찾아 바닥을 치우려 했고요. 그러다 뒤늦게야 정신을 차렸답니다. 내가 이걸 왜 치워야 하나 싶더라고요. 커피를 흘린 사람, 아니 커피잔을 던진 사람은 바로 시어머니셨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저 걸레질을 하다 말고 시어머니를 올려다 쳐다봤어요. 어떻게 보면 노려본 것과도 다름없어 보였겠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전 진짜로 노려볼 만큼 화가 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런 저를 보면서 되려 화를 내시더라고요. 왜 윗사람을 그런 눈깔로 쳐다보는 거야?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요. 세상에 어쩜 이리도 무례하고 막대 먹었는지요. 정말 서있기만 한 동물과도 다름이 없어 보였답니다. 그래서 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복수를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내가 마시려던 커피를 떨구는 무례를 범하셨으니 저도 똑같이 어머님이 커피를 드실 때마다 못 먹도록 복수를 하기로 했던 겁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어머님 들으시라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며 부엌 찬장 안에 있던 커피 믹스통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걸 죄다 손으로 직접 뜯어내서는 싱크대 안에 가루를 버려버렸어요. 당장 물을 틀어 다시 가루를 재활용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기까지 했고요. 뒤늦게 어머님은 제가 자신의 소중한 커피믹스를 또 건드렸다는 걸 눈치채고 죽이네 사네 하시며 달려들며 절 말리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어요. 전 가위로 믹스커피를 잘라가며 한 번에 그 커피들을 죄다 버렸고 어머님은 마지막 하나까지 저에게 털린 걸 알고는 기진맥진해 하셨답니다. 욕도 엄청나게 먹었고 어머님은 급기야 화가 난다며 제가 고생고생을 해서 끓이고 있던 곰국을 덩달아 싱크대 안에 던져버렸어요. 음식을 버려버린 겁니다. 제가 27시간이 넘게 끓여대고 있었던 그 음식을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어쨌게요? 빡친 걸로 따지면 정말 한라산이라도 당장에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컸습니다. 당장 주먹이 올라가는 걸 겨우겨우 참아가며 오히려 시어머니를 약올렸어요. 그렇게 요란을 피우며 드시고 싶어 하더니 이제 곰국을 못 드시겠네요. 알아서 밖을 나가 사 먹던 말던 이제는 제발 알아서 하세요. 저도 지겨워서 어머님 뒷바라지는 더는 못합니다. 라고 하며 반항을 공식적으로 선포했답니다. 시어머니는 저의 반항을 처음부터 그리 심각하게 받아들이진 않으셨어요. 제가 굽신거리며 산 세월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전 그날부터 공식적인 이 집안의 미친년이 되었답니다. 시어머니가 바로 나가서 하루 종일 마실 커피믹스 박스 하나를 사오셨더라고요. 하지만 전 어머님이 잠시 방 안에 들어가 계시는 그 사이에 그 커피믹스를 다시 한번 가위로 잘라다가 모조리 다 싱크대 안에 버렸어요. 그리고는 망설임도 없이 수도꼭지를 틀어 그 커피가루들을 싱크대 속에 녹였답니다. 나중에야 사실을 안 시어머니는 소리를 지르며 난리를 치셨어요. 돈 아깝게 이걸 또 버렸다고 말이죠. 그리고는 한참 또 욕을 날리고 분풀이를 하다가 잊을만 할 때쯤 밖으로 나가 커피믹스를 또 사오셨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겁이 나는지 자신의 방 안으로 그 커피믹스 통을 가지고 들어가셨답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을 제가 아니었어요. 시어머니가 화장실에 간 사이 저는 방 안으로 들어가 커피믹스통을 찾아냈고 그걸 또 모조리 꺼내서는 싱크대 안에 부었습니다.
물을 틀어 또 싱크대 안으로 흘려보냈고요. 이 짓거리를 또 하고 나니 시어머니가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지금껏 2주간 시어머니가 저 몰래 커피믹스를 또 몇 번 사오셨는데 그걸 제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죄다 찾아내서는 싱크대 안에 버렸습니다. 커피를 즐길 잠깐의 그 여유조차 주지 않을 거라는 복수심에 불타서는 시어머니가 방을 비우기라도 하는 소리가 들리면 쥐새끼처럼 방 안에 기어들어가 숨겨놓은 커피믹스들을 찾아냈어요. 그리고는 남기지 않고 싱크대에 부었죠. 어쩔 땐 부엌만 들어가도 커피 냄새가 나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제 손에 제거된 커피믹스는 한 사발이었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도 처음엔 저를 만만하게만 보며 욕을 날리더니 점점 제 눈치를 보고 저 몰래 커피믹스를 사는 걸로도 모자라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제발 돈 아까우니까 버리지 좀 말아달라고 말이죠. 자신이 커피를 마셔야 하는 사람인데 저 때문에 커피에 입도 제대로 대지를 못하고 있는 지가 벌써 2주나 되었다면서요. 그 말을 하며 중독된 커피를 마셔야만 하는 환자 마냥 손까지 떠시는데 아유, 진짜 살다 살다 제가 그렇게 속으로 웃어본 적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커피를 끊어내지 못하는 애원까지 하며 저를 말리는 시어머니의 표정을 사진으로 찍어 집안에 보관까지 해두고 싶었을 정도였습니다. 그 정도로 저에게 복수를 멈추라 애원하다 말고 사과까지 하는 어머님의 태도는 분명 시트콤이었네요. 저는 시어머니의 부탁으로 복수를 그만뒀습니다. 더는 저도 돈 아깝고 음식 아깝게 믹스커피를 싱크대에 부어버리는 걸 포기했죠. 하지만 복수가 끝났다고 해서 제가 이 싸움에서 진 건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미 시어머니는 저에게 꼬리를 내리면서 커피를 마시게 해달라 애원을 했고 어머님의 낮은 자세 덕분에 저는 드디어 결혼 몇 년 만에 이 즐기고도 즐겼던 고부 갈등에서 승자가 되었어요. 공식적인 갑으로 둔갑을 해서는 더는 시어머니의 갑질을 당해내지 않아도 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전 이제서야 결혼 후 처음으로 이 집안에서 모처럼 휴식다운 휴식을 취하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느긋하게 일어나 보기도 하고 내가 마시고 싶은 음료를 마시며 멍하니 소파에 앉아있기도 합니다. 평소 같았으면 굼떠있다며 시어머니께 욕을 먹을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욕먹을 걱정 없이 내 맘대로 이 집안을 휘젓고 있어요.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습니다. 저 이제서야 살맛이 나요. 이 기쁨을 애청하는 유튜브 구독자님들과 꼭 공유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적어봤습니다. 저 잘 살아내고 이겨냈다고 응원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